네, 다음 코너는 한 주간 팍스경제TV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기사를 정리해드리는 팍스경제 핫5입니다. 박주연 기자와 함께합니다.
자, 이번 한 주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자, 5위부터 정리해 볼까요?
네, 팍스경제TV 주간 HOT5 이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위를 차지한 기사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5위 한국수력원자력 한·미 정상 해외 원전시장 공동진출 합의 관련 소식입니다. 한·미 정상은 현지 시간으로 21일 개최된 양국 정상회담에서 원전사업 공동 참여를 포함해서 해외 원전시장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정부 간 해외 원전시장 공동진출 합의가 한수원의 해외 전출의 그 수주 가능성을 높일 수 있어서 적극 환영한다라는 입장인데요. 세계 원전시장에서 이번 합의를 계기로 한미 간의 협력을 통해서 수주 활동을 함께 할 수 있게 됨으로써 해외 원전 수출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게 됐습니다.
네, 이로 인해서 한 주간 우리 주식시장에도 이 관련주가 엄청나게 변동성을 많이 보였었죠?
네.
계속해서 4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어서 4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저축은행이 최고 연10% 고금리 특판을 잇따라 출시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저축은행이 내놓은 예적금 최고 금리 10%에 달하는데요. SBI저축은행은 오픈뱅킹 출시 기념해서 최대 연 4%까지 선보일 수 있는 행운금리 적금 특판을 선보였고요. 웰컴저축은행은 최대 연 4% 금리인 아이사랑 정기적금을 판매한다라고 하니까 금리 높은 상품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관련 이슈 좀 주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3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위는요, 제약바이오 관련 기사입니다. 셀리버리 조대웅 대표가 청사진을 밝혔는데요. 미국과 인도 그리고 유럽을 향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조대웅 대표는 현재 개발 중인 ICPNI의 해외 임상 개발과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작년 6월부터 10개월을 소요해서 미국에서 비임상 실험을 완료를 했고 임상을 최단 기간에 들어가려고 임상 시놉시스 2차를 작성 중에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유럽에서는 가장 빠르게 패스트트랙으로 환자 대상 임상 1상을 마치고 유럽 한 개국과 인도에서 동시에 임상 2상을 추진한다라고 밝히면서 미국, 유럽 그리고 인도에서 코로나19 면역 치료제 개발을 추진 중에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2위 살펴보도록 할게요. 2위는요, 에이치엘비 관련 소식입니다. ASCO에서 리보세라닙 임상 연구를 대거 발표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개발 중인 경구용 표적 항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이 효능과 범용성 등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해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회사는 지난 22일 오는 6월 초 ASCO에 공개될 논문 초록에 리보세라닙이 위암과 폐암, 담낭암, 유방암 등 다양한 암종에서도 단독 또는 이 세포 독성 항암제, 면역 항암제와의 병용으로 투여된 결과 대조군 대비해서 우월한 결과가 나타났다, 우월한 결과가 나타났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제약업계 관계자는 이처럼 ASCO에서 권위 있는 학회에서 특정 약물에 대한 수십 건의 임상 결과를 연달아 발표하는 것은 굉장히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라고 밝혔고요. 그런 만큼 많은 구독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번 한 주간 우리 팍스경제TV 뉴스에서 가장 많은 클릭수를 한 기사는 어떤 걸까요?
네, 1위도 역시나 제약바이오 관련 기사가 차지했습니다. 1위 살펴보시죠. 자, 부광약품의 레보비르 국내 첫 먹는 치료제 되나라는 소식입니다. 요즘 이제 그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된 관심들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제 부광약품이 개발 중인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인 레보비르가 중등증 환자를 대상으로 유의미한 임상 결과를 지금 발표를 해서 굉장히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임상 2상을 통해서 레보비르 캡슐이 바이러스를 감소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을 했고, 특히 감염력이 있는 바이러스 입자의 실제 수를 정량적으로 측정하는 plaque assay를 통해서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밝혔는데요. 국내 첫 먹는 코로나 치료제 개발에 성공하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HOT5 뉴스였습니다.
네, 역시나 코로나19 관련한 뉴스들이 가장 많은 클릭수를 기록했습니다. 박주연 기자였습니다.